안녕하세요. 문상권 전도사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맞아, 저거 평소에 궁금했었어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무엇 때문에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선악과를 만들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소요리문답 11문을 배웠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에 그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는 섭리 역사를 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하나님의 작정이나 창조, 섭리 이런 것들이 너무 광범위한 의미이고 포괄적이어서 조금 멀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는데, 오늘 배우는 12문부터는 초점이 우리 인간에게로 옮겨옵니다. 먼저 그럼 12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12문, 사람이 창조받은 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섭리하시는 중 어떤 특별한 행위를 하셨습니까? 답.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 완전히 순종할 것을 조건으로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 금하셨습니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람을 향하여 하신 특별한 섭리가 무엇인가 묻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그 상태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신 섭리, 특별한 행위는 한마디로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그 언약이 어떤 언약인가? 생명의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언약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류 시조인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하신 바로 그 언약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생명 언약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자마자 아주 족쇄를 채우셨구나. 선악과를 만들지 말고 그냥 영생하도록 하면 좋지 않은가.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사망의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무조건 따라 움직이는 그런 존재로 만들었다면 우리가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까? 아마 아무런 생각도 아무런 의지도 없는 기계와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선악과를 주신 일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선악과를 준 것이 왜 은혜인가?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하여 하신 특별한 섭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만 하신 아주 특별한 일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 관계가 되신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계약 혹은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는 많은 계약들이 있고 그 계약이 매우 중요합니다. 크게는 나라의 지도자들끼리 하는 계약이나 협정 이런 것부터 해서 전세 계약과 같은 우리 일상에서의 중요한 일, 또 작게는 핸드폰 계약까지 우리가 사는 사회는 계약이 없이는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서류로 작성하는 계약서, 또 구두로 하는 약속, 때로는 말이 필요 없는 상호 간의 약속 등 계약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교통법규 같은 것도 상호 간의 약속입니다. 중앙선을 넘지 않는다는 약속, 파란불에는 가고 빨간불에는 서는 약속, 이런 약속들을 지키지 않을 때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약속이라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은 얼마나 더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 배운 것 제1문에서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인간의 최고의 행복은 하나님과 사귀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행복인데 과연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 왜 이런 질문이 생기는가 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무한과 유한의 만남이 의미가 있을 수 있는가? 이게 무슨 말인가 한번 봅시다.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고 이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무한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과 만나게 되면 그 유한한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극은 이렇게나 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과 언약을 맺으심으로 자신을 그 언약에 묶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특별히 대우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를 언약의 파트너로 생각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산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인간에게 내려오셔서 생명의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주신 은혜이고 약속이기 때문에 일방적인 성격을 가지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언약의 파트너로 대우하신다는 면에서 쌍방적인 성격을 또 가집니다. 또 이 언약을 생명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완전 순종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상태는 순수한 상태입니다. 이 순수한 상태라는 것은 아직 영광의 상태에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완전 순종함으로 영광의 상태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 순수한 상태에 있는 인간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이고 죽지 않을 수 있는 상태이고 지상의 복락을 누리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지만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는 아니었고 또 죽지 않을 수 있는 상태였지만 죽을 수 없는 상태는 아닙니다. 죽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지상의 복락은 누렸지만 아직 천상의 복락을 누리지 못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은 순종을 통해서 완전한 순종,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 안에서 선악과를 먹지 않는 이 순종을 통해서 영광의 상태, 영원한 상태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영생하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언약의 내용으로 주신 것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이것이 언약의 내용입니다. 아담은 이 하나님과의 언약에 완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과 완전한 교제를 나누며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 영생에 이르러야 했습니다. 이 선악과는 또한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언약으로 하나님과 인간을 묶으심으로 너는 인간이고 내가 하나님이다. 나는 주권자고 너는 피조물이다. 그러니 나에게 순종해야 한다 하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은 불공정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왜 불공정한 것이 아닌가? 첫 번째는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처럼 타락하고 부패하여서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선악과 외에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를 주셨습니다. 다른 과일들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악과를 먹지 않으면 도무지 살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선악과 외에는 자유롭게 많은 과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사망이라는 무서운 벌을 정하셔서 이 불순종이라는 죄를 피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보고 그냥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하나님께서 이걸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하셨으니까 내가 먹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망이라는 무서운 벌을 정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이 언약은 불공정한 억지스러운 언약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하기 위하여 주신 은혜의 언약이고 또 아주 공정한 언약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이 언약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안 먹고 그 행위에 따른 언약이라 해서 행위 언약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용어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행위 언약. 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지만 사람이 무언가를 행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주셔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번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강아지를 한 마리 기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강아지에게 내가 간식을 줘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간식을 주기 위해서 강아지에게 앉아 라고 하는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강아지가 주인의 말을 잘 듣고 자리에 앉으면 예뻐하면서 간식을 주는 거죠. 그런데 강아지가 앉는 것은 주인에게 순종하는 그런 당연한 행위입니다. 앉았다고 해서 무조건 간식을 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주인이 간식을 줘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앉으라 하는 이 명령을 통해서 간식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으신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작정을 하셨고 그것을 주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시는 명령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향한 특별한 섭리로 이렇게 완전한 순종은 생명으로, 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이 언약을 잘 지켰을까요? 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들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했고 또 그 결과 어떤 상태가 되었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